자, 내 집인데 세입자가 안 나가요. 이럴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법적으로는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내 집이라도 세입자가 아직 계약 중이다 라고 하면 소송 없이는 강제로 퇴거하기가 어렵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월세 미납 시 바로 내쫓으면 안 되는지, 자, 명도소송이란 무엇인지 절차와 시간, 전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자, 내 집인데 마음대로 못 내보낸 이유가 뭘까요? 우리 임차인, 세입자 같은 경우에는 우리하고 정당하게 임대차 계약을 체결해서 점유 권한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면 변호사님, 임대차 계약이 끝났는데요? 월세가 밀렸는데요? 아, 그래도 이미 점유를 시작할 때 정당한 권한을 갖고 있으면 그 중간에 계약이 끝났다든지 계약 해지 사유가 발생을 하더라도 그 사람은 마음대로 내쫓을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임대인은 계약을 해지하고 명도 청구 소송을 해야지 내쫓을 수 있는 거지, 명도 소송이나 계약 해지 없이는 강제 집행이 불가합니다. 그럼 집주인이 마음대로 찾아가서 직접 문을 열거나 뭐 열쇠를 부시거나 그래서 짐을 빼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오히려 집주인께서 주거침입이라든지 손괴 또는 퇴거 불응으로 역으로 고소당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정말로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럼 명도소송이란 무엇이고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명도소송이라는 거는 쉽게 말하면 우리 임차인 세입자한테 주택이면 주택, 토지면 토지를 인도하라는 소송입니다. 뭐 당연하겠지만 우리 임대차 계약을 지금 현재 체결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내용 증명을 통해서 계약 해지를 통보해야 됩니다. 물론 우리가 소송을 통해서 바로 소장을 통해서도 계약 해지가 가능한데 우선은 내용 증명을 통해서 계약 해지를 먼저 통보하는 게 일반적인 절차고요. 두 번째는 법원을 통해서 이제 명도소송을 제기하는 거고, 세 번째는 승소한 이후에 강제 집행을 신청하면 됩니다. 집행관 통해서 우리가 판결에 승소했다고 해서 그 판결문을 들고 집주인께서 직접 가서 뭐 짐을 빼고 나가라 이렇게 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당연히 판결문을 갖고 집행관 사무실에다가 집행을 신청해서 집행관이 가서 퇴거를 해야 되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하면 소송을 제기하고 판결이 확정이 되면 집행문을 부여받아서 법원 집행관을 통해서 퇴거 집행을 해야 된다. 보통 여기까지 소요되는 것은 뭐 6개월 이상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상대방 대응 여부에 따라서 1년 이상이 걸릴 수도 있고요. 예. 실제로 6개월에서 끝나는 경우는 잘 없는 것 같아요. 꼭 기억해야 할 팁 세 가지 한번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우선 계약서에 월세, 임대료 2회 이상 미납 시 해지 조항이 반드시 포함이 되어 있어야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이건 정말 중요한 내용인데 우리 집주인들께서 가끔 오해하시는 게 있는데, 아, 보증금만큼 월세가 남았다고 해서 안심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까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소송을 통해서 판결을 확정받고 집행하는 데까지는 6개월 이상, 길게는 1년 이상도 걸리기 때문에 보증금만큼 월세가 남았다고 해서 안심하면 안 되고요.
그 계약서상에 뭐 월세가 2회다, 3회다 연체가 되면 그 시점에 바로 소송이 들어가야지만 보증금이 완전히 공제가 되기 전에 판결을 받아서 집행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보증금이 뭐 남았으니까 에이, 나 소송 천천히 해도 돼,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계약 해지 절차, 내용 증명을 통한 해지 절차는 반드시 거쳐야 되고요. 실제 사례 몇 가지를 볼게요. 첫 번째는 세입자가 월세 3개월 미납됐어요. 근데 뭐 나가라는 말도 무시하고 그래서 집주인이 내용증명 발송한 후에 명도소송 제기했습니다. 판결까지 한 6개월 정도 걸렸었는데, 예, 아주 진짜 스무스하게 집행을 통해서 강제 퇴거까지 완료하는 사례가 있었었고요. 두 번째는 이것도 똑같아요. 월세가 뭐 두 번, 세 번 밀렸었는데 뭐 세입자가 계약서상 보증금에서 월세 공제 주장을 했어요, 그때는. 근데 이거는 보증금에서 월세를 공제할 수 있는 권리는 임대인의 권리인 거지, 임차인이 야, 나는 보증금이 있으니까 월세를 거기서 공제해 라고 한다고 해서 무조건 그게 성립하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 뭐 그래, 보증금이 남았고 공제하면 되니까 계약 해지 안 하고 계속 살게 한다. 이거는 뭐 물론 임대인이 어떻게 보면 뭐 임차인을 위한 마음에서 그렇게 해줄 수는 있겠지만 법적으로는 성립할 수 없는 거니까요. 뭐 월세가 2회다 3회다가 밀렸다고 하면 보증금이 남았다고 하더라도 당연히 계약 해지하고 뭐 소송을 제기할 수 있는 거니까 그 부분은 꼭 한번 챙겨보시기 바라고요. 근데 이 사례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뭐 계약 해지하고 소송을 제기했어야 되는데 집주인이 너무 화가 난 나머지 자물쇠를 교체해 버리신 거예요. 예. 이런 경우에는 손괴나 주거침입죄로 고소당해서 거꾸로 벌금 이런 거 처벌받을 수 있어요. 뭐 당연히 손해배상 청구도 당할 수 있고요. 예. 아까 여기서 보신 것처럼 집주인 입장에서 화가 날 수가 있죠. 예, 당연히 월세도 밀리고 계속 안 나가고 나는 월세 수입으로 어떻게 보면 이자라든지 뭐 생활을 하는 건데, 그렇다고 해서 감정적인 대응은 절대적으로 하시면 안 됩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절차대로 차분하게 법대로 대응해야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자, 내 권리를 지키려면 당연하겠지만 임대차 계약서 꼼꼼히 작성하셔야겠죠. 2회 이상 연체 시 해지 조항 같은 부분들. 자, 두 번째, 아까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 보증금이 남아있다 있다고 해서 마음 편히 기다리시면 안 됩니다. 소송하는 끝날 때까지 1년 가까이 걸리기 때문에 당연히 그 사이에 보증금이 다 공제돼 버리면 나중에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없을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꼭 보증금이 남아있다 해서 마음 편히 기다리지 마시고 계약서상 2회, 3회 연체가 되면 그때 바로 해지 통보하고 소송을 진행하셔야 될 것 같고요. 뭐 마지막으로 당연한 얘기지만 내용 증명을 통해서 해지 절차를 꼭 거치셔야 되고요. 결론! 내 집이라도 세입자를 내 마음대로 내보낼 수 없습니다. 자, 월세가 연체되면 계약을 해지하고 명도소송을 제기해서 판결받은 다음에 우리 집행관을 통해서 강제 집행을 실시해야 됩니다. 감정적 대응은 절대 금지고 법적인 절차 대응이 유일한 해결책입니다.